정신이 나갔어요. 정신이 나갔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락사타입니다. 반갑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저녁 6시 15분 정도를 지나가고 있는데 저희 9월 20일에 상사용을 진행을 하지 않겠습니까? 저희 차들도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는데 뒤에 있는 이 쭈꾸미부터 여기 켈로스터 그리고 저기 벨티까지 차가 개판입니다. 섰댔다고 볼 수 있죠. 섰댔다고 볼 수가 있죠. 뭐 시간이 없는 건 둘째치고 비가 와요. 지금도 비가 오고 있고 내일도 비 예보가 있습니다. 다행히 일요일에는 비 예보는 없기는 합니다만 정말 섰댔다고 볼 수 있죠. 벨티는 저희가 태백에 다녀왔거든요. 이 영상도 아직 올라가지 않았는데 태백에서 드래그 레이싱을 한 뒤로 개판 났습니다 진짜. 그때도 비 왔거든요. 진짜. 쭈꾸미는 거의 한 2달 세차 안 했습니다. 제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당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일단 저희는 garage가 있으니까 여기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이제 뭐 실내 세차 같은 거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 우리 주꾸미가 이제 실내 커스텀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주꾸미는 이 실외도 좋지만 이 실내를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구마야, 왜 거기? <laughs> 어머.
섰댔습니다.
구마!
여러분들 이거 감당 되시겠습니까 이거? 와, 전시 때 이렇게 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실내 세차를 빡세게 또 오늘 또 불스원에서 감사하게도 협찬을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매트를 이렇게 교체를 할 건데 제가 고구마 털도 있고 garage가 굉장히 이제 외딴 곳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말이 아닙니다. 일단 실내 세차 깨끗하게 하고 매트까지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구마야, 여기 보십시오. <laughs> 그래도 저희 소중한 가족인데 내팽개치고 다닐 수도 없고.
구마.
<laughs> 일단 매트를 한번 걷어내보자.
와우. 와우. 어머, 어머.
구마야. 아, 구마야. 아, 진짜 심란하다. 여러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저희 그때도 불스원이었네.
아, 맞네. 대청소.
그때 대청소 이후로 다시 원상복귀.
아니, 언제는 이 상태 그대로 둔다고 하셨잖아요. 이거 다 쓰레기 아니에요, 이거 다? 이거 모아놨어요.
<laughs> 원상복귀.
선생님!
<clears throat> 바닥도 보시면은 저 이거 일주일 정도 전에 청소기 다 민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 한 번 오면 답이 없어요, 답이.
어떡하냐 이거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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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 지금지금해.
어머.
와, 여기 봐, 뭐 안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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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여기 고구마 흔적들.
아, 이거 레서니 대표님 오열 영상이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꼬마야! 그래도 좀 되긴 한다, 이거. 털이 좀 빠지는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텐데, 특히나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단모종이잖아요. 그리고 털이 뻣뻣하게 꽂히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약간 패브릭 같은 재질에는 무조건 박힙니다, 얘가. 우후후. 후. 후. 어머, 너 뭐니 이거? 어머, 이거 진짜.
이거는 <laughs> 원래 저희 쭈꾸미 사고 사실 고구마 많이 안 태우긴 했었는데 요새 좀 많이 태워.
저 진짜 좀 자제했었는데 이사하니까 저희가 텀이 좀 있어서 50일 동안 저희 시집살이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가 강아지를 싫어해요. 고구마를 데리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장모님 댁에 이제 고구마가 50일 동안 가 있는데 적응을 좀 시킨다고 몇 번 왔다 갔다 했더니만 요 모양 요 꼴이 났네요. 제가 진짜 이 실내 커스텀하고는 정말 아꼈거든요. 미안하다. 아무튼 저희의 이런 상황을 또 어찌 알아주시고 불스원에서 매트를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얘는 이제 패브릭이고 얘는 이제 TP 소재입니다. 요게 이제 인체에 무해하고 이 고무의 유연함과 플라스틱의 가공성을 다 같이 지니고 있는 합성 소재인데, 패브릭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만신창이.
이거는 뭐 커피 같은 거 쏟으면 다 흡수돼가지고.
맞아요. 이런 데다가 뭔가를 액체류 같은 거를 흘리게 되면은 다 스며들고 냄새 빠지지 않고 세척도 어렵고, 특히 흙먼지 같은 거는 여기에 박혀가지고 잘 빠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물론 이 털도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이 운전을 하면 이렇게 발을 계속 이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여기 이렇게 통통 치면 이렇게 퐁퐁퐁 하면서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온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위기 탈출 넘버. 이러다 뒤져요. 그래서 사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추세가 그래요. 이런 TPE 소재의 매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걸 또 알려드려야겠네. 제가 제일 극혐하는 게 있습니다. 코일 매트. 아, 이게 코일 매트가 한 10년 전쯤에 혜성처럼 나타나서 아주 난리가 났어요. 어떤 차에든 코일 매트가 다 들어갔어. 이 코일 매트가 안 깔려 있으면 차를 좀 잘 모르시나 봐요. 이런 소리를 들을 때도 있었습니다.
맞아. 약간 관리하는 차에는 코일 매트 끼고 좀 이런 느낌인 거지.
응. 코일 매트가 또 제가 갖다 버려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 아, oh shit!
왜?
<laughs> 아니 코일 매트를 들었는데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게 지금 코일이 다 바스라져가지고 <laughs> 떨어진 거거든요. 자, <laughs> 가져갑시다. 얘는 좀 너무 오래 썼어. <laughs> 이게 발 닿는 부분이라서 이제 발 뒤꿈치가 계속 닿으니까 바스라져가지고 아까처럼 이제 바닥에 떨어진 거고, 깔면은 좋은 점이 있어요. 이렇게 더러운 게 티가 안 나. 왜냐하면 얘가 다 머금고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얘는 세척해도 빠지지도 않고 뭔 지랄을 해도 안 빠져요. 이 상태에서는 그냥 계속 머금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미세한 먼지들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팡팡 치면은 퐁퐁퐁 뒤지는 거야. 진짜 위기 탈출해야 돼요. 그 정도로 이제 몸에 안 좋은 건데 도대체 이게 왜 필수 튜닝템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오셨군요? 어? 보이십니까?
어, 뭐야.
불스원. 불스원에서 친히 나오셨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에게 지원을 해주신 담당자 분이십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이렇게.
불선 담당자 박정훈입니다. 저도 나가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예상치 못하셨죠?
아, 네.
저 열심히 이제 매트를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좀 해주실 것 같거든요.
제가 하면은 구독자님들이 믿음이 안 가지 않을까요?
더 믿음 가지고.
더 믿음을 가죠. 실제로 이제 그 회사에서 헌신하고 계시는 분이니까.
아, 얘기하긴 미세하게 조금 이렇게 부서지는 것들은 뭐 공기 중에 비산되거나 해서 뭐 호흡기로 들어갈 수도 있고, 저희는 청소하기 쉽고 포집도 잘 되면서 세상에 완벽한 건 없지만 그래도 거기에 제일 가깝게 만들어 보려고.
아, 그래서 이런 벌집 무늬가 있는 거였구나.
네.
저는 이거 왜 했나 싶었거든요. 포집의 효과 때문에 있는 거였군요, 이런 모양이.
물 한번 나중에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이쁘게 쫙.
네.
아, 근데 <laughs> 당황스러워가지고.
그죠?
<laughs>
저희 원래 그렇습니다. 예. 담당자분도 이제 설명을 해주셨다시피 이 코일 매트가 굉장히 안 좋은 물질로 이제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게 얘는 이제 TP, 여기는 이제 PVC. PVC 여러분들 아시는 거예요. 플라스틱으로 된 관 있잖아요. 뭐 수도관이라든가 이런 거에 많이 쓰는 회색 관 있잖아요. 그게 원래 딱딱하잖아요. 세게 내려치면 깨지는 그런 소재인데 얘를 쓰면서 얘는 이제 보들보들 하잖아요. 이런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프탈레이트라는 첨가 물질을 넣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프탈레이트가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위험한 물질이기 때문에 안에 지금 다 보이시죠, 뭔지. 파고 들어가가지고 이 안에 다 있어요. 안에 다 있는데 그냥 눈에 안 보이는 거야. 이래도 쓰시겠습니까? 제발 다 갖다 버리세요, 진짜로.
진짜 제발.
여러 가지의 영상 콘텐츠를 찍으면서 old JDM, old EDM 이런 차들 보면은 항상 매트가 개비싸요. 그 차들은 순정 매트는 정말 이제 없어요. 사지도 못하고 애프터마켓 제품들도 나오는데 그것들이 너무 비싸요. 기본적으로 2, 30만 원 이상은 훌쩍 갑니다. 난 왜 매트가 <laughs> 비싼지 모르겠는데 이런 매트거든요. 네. 사실 지금 이거 미니 순정 매트인데 얘도 비싸요. 얘가 앞뒤로 해가지고 얼마게 해요? <laughs> 얼마게 해요? 이거 20만 원입니다. 20만 원. 근데 얘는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99,000원!
미니도 그 고무 매트 나오지 않아?
나와요. 네, 나와요. 고무 매트 있어요. 고무 매트 있는데 25만 원인가? 네, 왜지? <laughs> 나는 진짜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비싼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그냥 패브릭 쪼가리 하나가. 혹시 왜 비싼지 알고 계시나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사실 코일 매트가 폭신폭신한 감이 있잖아요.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거 보셨으면 이제 절대 절대 안 돼요. 저랑 약속해요. 당장 갖다 버리세요. 제가 진짜 다른 매트는 괜찮아요. 예, 계속 쓰시고 코일 매트이신 분들은 반드시 바꿔주셔야 됩니다. 진짜로. 저 PVC가 사실 혹시라도 그러면 안 되겠지만 화재가 발생했을 때 불에 타서 이제 아파 이것보다 제가 타면 염산가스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 염산가스가 일반 치사량의 한 140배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모르지, 모르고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너무 잔인해서 안 되겠다. <laughs> 그 정도로 이제 위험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코일매트 안 좋은 거는 꼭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래오래 유튜브에서 벌어먹고 살고 싶습니다. 어떠십니까?
오, 조금 소프트한 것 같아. 약간의 퐁신?
<laughs>
멍.
싹 닦으면 닦이지.
오, 닦인다.
이런 부분에서 청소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가벼워. 진짜 가벼워 얘. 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근데 얘는 진짜 들면은 그냥 다 털려나가가지고 여기서 오!
다 떨어진다.
슉! 끝! 이거 여기 딱 물이 이 피라미드 구조를 타고 내려오잖아.
오, 물길이 막 생겨.
끝!
끝. 아, 근데 구독자 이벤트 해주신다고 하셨잖아.
어, 진짜요?
네. 5분.
아쉬운 게 있는데 왜 베렌용은 없나요?
아, 네.
제가 구독자들한테 이제 선물로 나가는 차거든요. 저기에다가 해주고 싶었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정말 너무 아쉬워요.
맞아.
쟤도 코일매트 있었거든요. 베렌 몇 명 모으면 만들어주시나요? 제가 공동구매 <laughs> 추진하겠습니다.
뭐라고 하죠?
<laughs> 베렌 만들어주세요! 갑자기 생각났는데 제가 코일 매트의 위험성을 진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공간 요렇게 딱 겉보기에 어떻습니까?
깨끗해 보여요.
나쁘지 않죠? 이게 코일 매트다.
아, 진짜 최악이다. 어, 진짜, 진짜, 진짜 극혐.
요게 퐁퐁퐁퐁퐁. 그녀가 사망한 이유 땡땡땡 때문이다.
<laughs> 어, 그치?
그럼 이제 패널도 나와가지고 정답! 에어컨! 정답! 방향제!
아, 진짜 개극혐.
이제 우리 쭈꾸미 좀 소중하게 타주면 안 돼요? 아, 진짜 깨끗해졌어.
오늘 이래, 진짜?
매끈하지? 이렇게.
오.
원래 이렇다고!
아, 뭐 나만 신었어? 뭐 나만 더럽게 한 것도 아닌데 왜 화내?
와, 여기 고마 침이 가죽이 약간 스며든 것 같아, 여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얘는. 그러네, 여기 스몄잖아. 야, 이거 지워지냐? 큰일 났네. 아, 이거 잘 안 된다. 조금 남네. 고구마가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잖아요? 제 쪽으로는 잘 안 와요. 와이프 쪽으로만 가가지고 여기 깨끗하잖아, 여기는. 이쪽에는 침을 잘 안 흘려. 네. 됐다.
아, 이쪽만 할 줄 알았더니 또 다 하네?
여러분, 지금 평소 회장님과 저의 이 쭈꾸미를 대하는 자세의 차이를 간접 경험하고 계십니다. 세상에 못나고 나쁜 차는 없다. 주인이 잘못이다.